그때 말씀드렸지만 이거 그 뱅키지이잖아요. B A N K E G. 요것도 이제 상당히 참 의미 있는 거거든요. 이 바닥, 예, 여기를 쫙 바닥을 쫙 그어주면은 이게 이 지표가 여기 노란 색깔 가장 바닥에 부딪혔을 때 여기가 이제 가장 저점일 확률이 높거든요. 예, 여기 보시면 가장 요 지점, 예, 요 지점, 예, 요 지점, 예, 요 지점. 아, 셀트리온은 굉장히 베스트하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죠. 예. 음. 예. 이렇게 보시면은 예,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게 자금을 좀 크게 움직이는 사람, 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것만 사용하셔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그러니까 요걸 딱 근 다음에 이게 파란 색깔이 이 저점까지 아래 딱 내려오기만 하면은 사실 이건 굉장히 베스트한 지점이니까, 예, 여기서만, 여기서만 그냥 딱 들어가는 거죠. 예, 여기서만. 예, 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게 굉장히 확률이 높으니까, 예, 그리고 이제 호밀리 차트에서는 이게 빨간 색깔 들어온지 나간지 또 보고, 예, 이렇게 빨간색이 늘어난지 줄어든지, 요런 지점에서 빨간색이 늘어난다, 초록색이 줄어들면서 개인 자금 비율이 줄어들면서, 예, 그럼 거의 뭐 확실한 지점이니까 사실. 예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, 한 십, 뭐, 뭐 많이 넣으신 분들은 이제 십억씩도 넣으시죠. 예. 여기서 십억에서 이만큼만 먹어도 예, 사십 퍼센트인데 이거는. 예.